중랑을 국회의원 박홍근입니다. 중랑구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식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오늘 이 자리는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서, 우리 지역 공동체를 위해서 아낌없이 시간과 정성을 나눠주신 모든 자원봉사자 분들의 헌신을 기리는 그런 뜻깊은 자리입니다. 여러분들의 그 노고와 봉사가 있었기 때문에 중랑구는 더 따뜻해지고 있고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는 그런 지역 공동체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의 그 손길 하나하나가 모여서 더 든든하고 더 밝은 그리고 더 건강한 공동체로 발전할 거라 믿습니다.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여러분들의 그 아름다운 마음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그 고귀한 마음을 저 또한 결코 잊지 않으며 지역 발전의 동력으로 그리고 밑거름으로 삼겠습니다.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이 자리를 통해서 오히려 더 큰 에너지,